안녕하세요, knitcastle입니다. 오늘은 작고 귀여운 가방을 떠볼 거예요. 뜨는 방법이 쉽고 또 색이 뜨면서 저절로 변하기 때문에 재미있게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실의 색상은 겉에서 시작하시든 안에서 시작하시든 상관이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갔으면 하는 색을 먼저 사용을 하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바늘은 6의 0호를 사용하겠습니다. 일단 실을 손가락에 한번 감으세요. 감아서 안으로 바늘을 집어넣고 실을 끌어냅니다. 그러신 다음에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이 고리의 가운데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짧은뜨기 영상은 기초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총 8코를 뜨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신 다음에 실꼬리를 잡아당기세요. 잡아당겨서 동그랗게 되도록 만듭니다. 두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코에 각각 두 코의 짧은뜨기를 뜨게 됩니다. 코늘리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단차 없이 계속 뱅뱅 돌게 되는데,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그 코에 한 번 더 짧은뜨기를 하세요. 아랫단의 한 코에 두 코를 뜨시는 거죠. 그 다음 다시 그 다음 코에 한 코, 그 코에 한 번 더 짧은뜨기 한 코, 한 코당 두 코씩 짧은뜨기를 합니다. 그럼 아랫단이 8코였으니까 한 코당 두 코씩 하면 총 16코가 되겠죠. 그리고 이걸 뜨실 때 지금 아래에 있는 이 실꼬리를 이렇게 뒤에 같이 놓고 감싸서 뜨시면 나중에 실꼬리 처리를 굳이 안 하셔도 되도록 편하게 뜨실 수 있어요. 그래서 쭉 한 바퀴 돌아서 16코를 만들어 주세요. 세 번째 단입니다. 아랫단에 두 코, 두 코, 두 코 이렇게 세트로 있죠. 그 중에 첫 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는 코늘리기를 하세요. 두 코를 뜨시는 거죠. 짧은뜨기 하나, 둘, 다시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코늘리기 하나, 둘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한 코를 뜨고 그 다음 코에는 두 코를 뜨고, 그래서 쭉 돌아옵니다. 그러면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총 세 코를 8세트를 반복하게 되고 24코가 될 거예요. 세 번째 단을 한 바퀴 돌았어요. 시작이 어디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은 매단에 시작할 때 마커든 옷핀이든 클립이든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으시면 한 바퀴를 좀 더 수월하게 돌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 단입니다. 네 번째 단은 하나, 둘, 한 코에 하나씩 두 코를 뜨세요. 그 다음에 코늘리기를 한번 합니다. 두 코를 한 코에 뜨시는 거죠. 하나, 하나, 둘. 다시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네 코를 한 세트로 다시 총 8번을 돌아주세요. 그러면 32코가 되겠죠. 다섯 번째 단입니다. 다섯 번째 단은 하나, 둘, 셋. 아랫단 한 코에 짧은뜨기 한 코를 뜨는 것을 하나, 둘, 세 코를 하고, 그 다음 코늘리기 한 코에 두 코 뜨는 것이죠. 짧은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 다섯 코를 한 세트로 또 8회를 돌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계속 같은 패턴으로 코를 늘리면서 뜨시면 되는데, 코 늘리기 이전에 한 코씩 뜨는 코가 다섯 번째 단에서는 세 코, 여섯 번째 단에서는 네 코, 일곱 번째 단에서는 다섯 코로 각 한 코씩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총 반복하는 횟수는 언제나 8번이에요. 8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8번씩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쭉 이 한 코에 한 코씩 뜨는 이 짧은뜨기 코수를 하나씩 늘려가면서 총 13단이 되도록 뜨세요. 바닥을 13단을 뜨면 총 104코가 됩니다. 이제 뒤걸어뜨기를 해볼 거예요. 뒤걸어뜨기는 가방의 밑판과 가방의 바디 부분을 구분하는 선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짧은뜨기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서 하셨죠? 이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으세요. 그런 다음 그 다음 코에 앞에서 뒤로 들어갑니다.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코의 기둥을 한번 감싼 상태가 돼요. 이 상태에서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지금 바늘이 앞에서 뒤로 들어갔던 코에 바늘을 넣고 그 다음 코로 나가세요. 그래서 짧은뜨기, 다시 한번 더 바늘이 들어간 곳으로 뒤에서 앞으로 나오고 앞에서 뒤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이걸 끝까지 돌아와 주세요. 총 104코를 도시는 거예요. 뒤걸어뜨기로 한 바퀴를 돌아오신 다음에는 이제 무늬뜨기를 하겠습니다. 뒤걸어뜨기를 해서 이렇게 턱이 생겼죠. 무늬뜨기 첫 단에서는 코를 살짝 늘려줄 거예요. 7코를 늘려줄 건데 전체 코수를 7로 나눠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저는 104코라서 14코, 15코 정도에서 코를 늘려주겠습니다. 우선 첫 코는 짧은뜨기를 하세요. 그 다음 사슬 한 코를 합니다. 아랫단 한 코 걸르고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다시 사슬 한 코, 다시 한 코 건너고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사슬 한 코, 이런 식으로 나가게 돼요. 자, 그래서 이제 14코, 15코마다 코를 늘리는데 14코 뜨고 코 늘리고 14코 뜨고 코 늘리고 하면 끝에 가서 코를 또 늘려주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처음을 8코, 7코 정도 뜨고 코를 늘려줄게요. 자, 그래서 중간에 짧은뜨기 하고 사슬뜨기를 했어요. 한 코를 걸러야 되죠. 그런데 코를 늘릴 때는 그 다음 코에 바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럼 한 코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 다음부터는 다시 또 같은 패턴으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건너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하다가 적당한 위치에 가면 다시 코를 늘려주고 해서 7코를 늘리면서 떠주세요. 그렇게 해서 끝까지 오시고 나면 짧은뜨기로 끝날 거예요. 지금 홀수 코를 늘렸기 때문에 무늬가 자연스럽게 저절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짧은뜨기까지 뜨고 나면 사슬 한 코를 하고 아랫단에 짧은뜨기 한 거 건너서 사슬뜨기 한 거에 다시 짧은뜨기를 하고 사슬뜨기 하고 아랫단의 사슬뜨기에 이렇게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고 사슬뜨기 하고 아랫단의 사슬뜨기에 짧은뜨기 하고 사슬뜨기 하고 아랫단의 사슬뜨기를 코에 넣으실 필요 없어요. 코에 밑에 그냥 구멍에 바늘을 넣으세요. 이거를 사슬을 묶어서 뜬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냥 뱅뱅 돌아주시는 거예요. 단차 없이 사슬 하나, 그리고 아랫단의 사슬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계속 돌아주시면 되고, 아마 시작 부분이 어딘지 알 수 없도록 그냥 무늬가 계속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높이까지 뜨시고 나면 실을 한 10cm쯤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실을 쭉 뽑아냅니다. 저는 끈을 뜰 색상을 제외하고 실을 거의 다 썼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단 뜰 차례가 여기였죠. 여기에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실을 뒤쪽으로 끌어냅니다. 그리고 뒷면에서 지금 마지막 코에 이 코와 아래 이 코 바늘을 넣어주세요. 실이 두 겹이 되겠죠? 그리고 이 실을 끌어내줍니다. 그렇게 하면 위에 사슬코가 하나 생기게 돼요. 이 사슬코가 아랫단의 코 위에 덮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뒷면에서 사이사이로, 코 사이사이로 실을 통과시켜서 감춰주세요. 이걸 한 4, 5cm 정도 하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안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좀 더 확실하고 튼튼하겠죠. 이제 가방끈을 만들겠습니다. 가방끈을 만들기 전에 실의 마지막 색상을 반으로 나눠주세요. 지금 이쪽에 실의 반이 있고 이쪽에 실의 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의 중간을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바늘에 그 고리를 끼우고 잡아당기면 이제 매듭이 생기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하나는 검지에 걸고 하나는 오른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이 실을 앞에서 뒤로 거세요. 그런 다음에 검지에 있는 실을 한번 감아서 사슬뜨기를 합니다. 다시 앞에서 뒤로 바늘에 감아놓고 사슬뜨기를 하세요. 다시 앞에서 뒤로 감고 사슬뜨기, 앞에서 뒤로 바늘에 감고 사슬뜨기를 원하는 길이만큼 반복하시는 거예요. 이번 백에서는 120cm쯤 떴습니다. 다 뜨시고 나면 실을 자르시고 코를 쭉 뽑아내서 한 번 정도 묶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실꼬리를 코 사이사이로 감춰주세요. 최대한 안 보이는 게 좋겠죠? 이렇게 실꼬리 두 개를 다 코 사이사이로 감춰주시면 됩니다. 가방을 완성하고 나면 끈을 끼우게 되는데 끈은 이렇게 코를 뜨던 구멍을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끈을 하나 넣고 거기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에 끈을 끌어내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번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로 끈이 나오고 다시 여덟 번째로 들어가고 다시 여덟 번째로 나오고 그 다음에는 네 번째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나옵니다. 이렇게 구멍 4개를 건너뛴 부분이 끈이 되고 손잡이가 되고 사용하실 때는 벌렸다가 그 다음에 조일 때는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 끈이 들고 나는 게 조금 빡빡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이 금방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수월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예쁘게 사용하세요. 감사합니다.